Somebody get me, somebody get me, get me, get me, somebody get me.
안녕하십니까, 바이커즈랩 김남훈 기자입니다. 작년 연간 결산 시리즈 빨리 서둘러야 되는데 습하면 안 되나요? 추워서 그래요. 뭐 연기 나잖아요.
보인다, 보인다.
이게 좀 각설하고 습을 좀 할 수도 있죠. 하겠습니다. 한 번만 하고 이제 안 하겠습니다. 뭔가 장르를 좀 분류를 해보는 게 더 흥미로울 것 같아서 이번에 장르를 좀 분류해봤습니다. 크루저 top 10이고요. 배기량을 나누지 않았습니다. 그러니까 125cc급부터 오버리터급 할리데이비슨까지 그냥 크루저 같은 범주에 묶었습니다. 그냥 크루저 시장의 전체적인 시장의 그런 흐름이나 인기도를 좀 파악하기 위한, 이제 순위가 높으면 높을수록 감가방어도 잘 되고요. 10위권에 든 모터사이클들은 모두 감가방어가 잘 됩니다. 좀 그런 취지에서 기획을 했음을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10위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10위는 할리데이비슨 브레이크아웃. 브레이크아웃이 119대가 판매됐는데 상당히 많이 판매된 겁니다. 이게 가격이 한 4천만 원, 5천만 원 차량인데 그래도 10위에 이름을 올렸어요. 좀 놀랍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. 브레이크아웃이 front wheel이 21인치입니다. 지금 판매되고 있는 할리데이비슨 front wheel 사이즈 중에 제일 큽니다. 이 front wheel 사이즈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front wheel 사이즈 튜닝도 많이 하시죠. 큰 휠, 30인치 마차휠 뭐 이런 거 튜닝하시고 하셨죠. 근데 이번에 아마 구조 변경 바뀌어서 이제는 조금 그런 게 어려워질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이 브레이크아웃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 더 이제 도드라진다는 느낌이랄까? 그런 게 좀 있습니다. 그리고 타이어가 240mm 광폭 타이어입니다. 240mm 광폭 타이어를 장착하고 있는 모터사이클이 많지 않습니다. 할리데이비슨에서는 팻보이, 브레이크아웃 정도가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트라이엄프 로켓 3 정도만 240mm 이만해요. 타이어가 거의 사람 머리만 합니다. 이런 좀 bold한 매력까지 갖추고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좀 꾸준히 좀 잘 판매가 되지 않나? 그런 생각이 듭니다. 9위도 요 비슷한 차량인데 그 할리데이비슨 소프테일 라인업에 있는 팻보이입니다. 팻보이는 145대. 사실 이 소프테일 라인업, 크루저 라인업에서 팻보이의 위상은 독보적입니다. 독보적. 가장 오래됐습니다. 지금 35년째 소프테일 패밀리에서 출시가 되고 있고, 그 이제 라인업에서 빠진 적이 없죠. 계속 이제 현역으로 활동하고 있는 모델이고, 팻보이도 마찬가지로 그 약간 bold한 매력이 있죠. 앞에 포크가 이만해요. 이만해요. 진짜 <laughs> 이만해요.
<laughs> 제 보온병만 합니다. 이만한 포크가 달려 있어요. 그리고 디스크 휠은 이제 그 스포크 휠, 캐스팅 휠처럼 뚫려 있는 게 아니라 꽉 막혀 있는 디스크 휠, 말 그대로 디스크. 그런 휠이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엄청 터프하죠. 그래서 입문하시는 분들도 이 팻보이에 대한 로망을 가지고 계신 분들, 그리고 이미 그 기종에 대한 그런 이름값이 있습니다. 이미 팻보이는 브레이크아웃보다도 팻보이가 더 유명하죠. 그래서 더 많이 팔렸나. 팻보이 아메리칸 크루저의 매력 잘 드러내는 기종이다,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아킬라 125 148대, 브레이크아웃이랑 팻보이보다 더 많이 팔렸습니다. 아킬라 125 148대. 사실 크루저라는 장르가 이 입문하는데 진짜 좋은 기종이에요. 125cc급에는 크루저 모델이 딱 두 개 있습니다. 아킬라 125랑 데이스타, 이렇게 두 가지 기종이 지금 출시되고 있는데, 이게 발이 잘 닿고 그다음에 뭐 출력이 그렇게 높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다루기가 쉬워요. 무게중심도 낮고 크루저 모터사이클은. 그러다 보니까 이제 125cc 그런 수요가 쭉 꾸준히 있을 텐데, 그 중에 하나로 아킬라 125가 그 일환으로 그런 이유로 잘 팔리지 않았나. 148대. 참고로 말씀드리면요, 데이스타도 이 조금 앞에 순위가 있습니다. 7위는 로얄 엔필드 슈퍼 메테오입니다. 175대가 팔렸습니다. 근데 이게 판매량이 이게 이렇게 올라가다가 주저앉았어요. 2023년 8월에 출시했어요. 2023년 8월. 6개월도 안 되죠. 9, 10, 11, 12, 한 4개월, 5개월 동안 287대가 판매됐어요. 287대. 작년 2024년은 175대가 판매됐습니다. 판매량이 112대가 줄었어요. 근데 얘는 6개월 동안 판 거고 얘는 1년 통째로 판 거고, 그러니까 판매량이 많이 줄었죠. 주춤주춤하는 모습이 좀 있는데, 아무래도 신차라는 게 모두 출시가 되면은 신차 효과가 있어가지고 출시 초기에는 이제 판매가 잘 되다가 점점 점점 주는 게 뭐 당연한 양상이기도 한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많이 꺾였어요. 데이스타 125가 184대입니다. 마찬가지로 아킬라 125처럼 얼마 남지 않은 125cc급 크루저죠. 그래도 아킬라보다는, 아킬라는 출시된 지 얼마 안 됐어요. 아킬라 모델명이 나온 게 한 4, 5년? 5, 6년 정도 되지 않았나요? 근데 데이스타는, 와, 데이스타 출시된 지 오래됐어요. 데이스타가 1997년에 출시했더라고요. 저 초등학생 때인데 그때면 27년 된 거죠. 2025년이니까 꽤 이제 장수하고 있는 모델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꾸준히 찾으시죠. 지금은 데이스타 125랑 데이스타 250이랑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오고 있습니다. 5위 메테오 350이 5위를 차지했고 작년에 215대가 등록됐습니다. 판매량이 조금 줄긴 했습니다. 2023년 287대에서 2024년 작년은 215대로 판매량이 25% 감소했습니다. 25%. 이제 출시된 지 4년 차입니다.
초반에는 정말 핫했는데 이 시장에 경쟁 기종들이 계속 유입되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판매량이 좀 줄어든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그 명맥은 잘 유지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. 메테오 350이 5위입니다. 4위입니다. 이게 이 기종을 시리즈를 안 묶으면은 하나도 top 10에 드는 기종이 없고, 그렇다고 top 10에 안 든다고 이 기종을 다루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. R18 시리즈입니다. 4위는. R18 시리즈가 지금 이게 세보면 너무 많이 나와요. 6대나 나와요. 그래서 하나하나 모델이랑 팔린 대수 말씀드리면은 일단 6개 다 합해서 341대가 등록돼서 4위고요. 노멀 모델 101대, 클래식 모델 100대, 100주년 기념 모델 50대, 록테인 33대, 트랜스컨티넨탈 33대, 배거 24대 해서 R18 시리즈가 341대가 등록됐습니다. 근데 이 R18 시리즈가 2021년에 출시됐죠. 그때 이후로 이제 몇 년째 쏟아붓고 있는데 아무래도 프로모션을 많이 하다 보니까 판매량 자체는 많이 올라왔는데 이게 언제까지 이제 프로모션으로 이 라인업을 연명할 수는 없는 거니까 이제 올해는 작년만큼의 프로모션이 유지가 될까? 라는 게 좀 걱정되는 부분이고, 그리고 이 프로모션이 빠졌을 때 이 판매량을 과연 유지할 것인가 라는 부분이 좀 걱정이 됩니다. 좀 의심이 생겨요. 될까? 과연? 잘 유지돼야 될 텐데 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3위입니다. 얘네도 이제 모델을 모았어요. 제일 그 할리 데이비슨 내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모델이죠. 로드 글라이드입니다. 로드 글라이드가 360대가 판매됐습니다. R18 시리즈 전부 묶은 것보다 로드 글라이드 한 기종이 더 많이 팔렸어요. 근데 로드 글라이드도 기종이 지금 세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로글, 노멀, 스페셜, ST 모델 이렇게 세 가지 모델 합해서 360대, 노멀 138대, 스페셜 130대, ST 92대, 360대 총 이렇게 판매됐습니다. 이제 그 로드 글라이드야 뭐 워낙에 이 지지층이 탄탄하고 흔들릴 일도 없고 그 판매량이나 수요층이나 그냥 꾸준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뭐 힘들다 힘들다 해도 요 6천만 원 이렇게 하는 모터사이클인데도 사실 분들은 사시고 이게 정말 300대 400대는 콘크리트 같아요. 이제는 뭐 쭉 가는 그런 기종인 것 같은 느낌? 그런 생각이 들고, 거의 풀 체인지에 가까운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그 헤드라이트 디자인도 바뀌었고 이제 페어링도 완전히 곡선이 달라졌는데 이거에 대한 호불호가 갈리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계속 잘 팔립니다. 이제 1위, 2위 남았는데 다 예측하시죠? 여태까지 이름이 안 나온 모델입니다. 1, 2위를 차지했습니다. 한 가지 시리즈예요. 500, 1100, 레블. 근데 되게 놀라웠던 부분은 2위랑 1위랑 차이가 크지 않은데 와, 2위가 이렇게까지 잘 팔릴 일인가? 레블 1100이 2위고 레블 500이 1위인데 레블 1100은 1056대, 레블 500은 1095대 해서 두 기종의 차이가 뭐 정확히는 39대 차이 나요. 39대. 차이가 거의 안 나요. 레블 1100이 엄청 많이 팔렸다가 레블 1100이 1000대가 넘게 팔렸어요. 레블 1100이 DCT 모델, MT 모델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는데 DCT 모델이 690대, MT 모델이 366대, 거의 비율이 거의 한 7대 3 정도로 DCT 모델이 많이 팔렸는데 MT 모델도 많이 팔렸어요. 10대 중에 3대, 4대는 MT 모델이었으니까 MT 모델이 인기 비결이 1370만 원으로 DCT 모델보다 300만 원이 저렴했습니다. 그리고 크루저 모델은 이제 또 뭐 모든 뭐 스포츠 모터사이클, 네이키드 모터사이클 마찬가지지만 크루저도 요 변속하는 맛이 있거든요. 얘네들은 RPM을 높게 안 쓰기 때문에 변속하고 나서 RPM이 확 줄어드는데 그때 이제 throttling을 up하고 감으면 그때 빵 터지는 그 느낌이 있는데 이게 MT 모델에서밖에 맛볼 수 없으니까 DCT 모델에서는 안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MT 모델 많이 팔렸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 <laughs> 레블 500 1위 2023년 939대에서 24년 작년에는 1095대로 판매량이 조금 늘었습니다. 레블 500은 가격도 1000만원 이하라서 가격 접근성이 높고 그리고 입문하기 좋은 특성을 두루두루 가지고 있기 때문에 레블 500이 계속 꾸준히 몇 년째 우리나라에서 판매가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디자인도 뭐 적당하다 보니까 부담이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마무리를 좀 해볼까요? 마무리하겠습니다. 이제 요 몇 년 이렇게 보면은 이 크루저 모델에서 혼다 모델이 1위를 차지하고 있다는 게 좀 놀랍기도 해요. 몇 년 전만 해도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으니까. 레블 500이 이렇게까지 잘 팔리나? 최근 한 2021년, 2022년 그때부터 언감생심입니다. 혼다가 이렇게 될 줄이야. 상상도 못했습니다. 요약하면 레블 시리즈가 먼저 시장을 선도했다고 볼 수 있겠네요. 두 가지 기종에 해서 2000대가 넘게 팔렸으니까. 할리 데이비슨은 굳건한 모습이 보입니다. 로드 글라이드, 팻보이, 브레이크아웃 이런 기종들 꾸준히 판매량을 가져가고 있는 모습, 한두 푼 하는 모터사이클이 아닌데도 말이죠. 다만 이 리터급 이하에서의 그 영향력이, 시장 영향력이 너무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. 스포스터가 디자인이 빵빵할 때는 괜찮았는데 라인업이 883 같은 모델들, 근데 그 영향력이 너무 많이 줄어든 것 같아서 그게 많이 아쉽다, 이렇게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상 크루저 top 10을 살펴봤고요. 크루저 시장까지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. 또 알고 싶은 순위, 뭐 어드벤처가 됐건 스포츠가 됐건 뭐 댓글 남겨주시면은 확인하고 영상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